헐리우드의 유명 배우 짐 캐리는 그의 뛰어난 연기력과 특별한 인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배우 중 하나입니다. 그 중에서도 많이 언급되는 재미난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십 밀리언 달러 책 에피소드. 천구백구십 년 짐 캐리는 아직 유명해지기 전인 시절 자신에게 십 년 후인 이천 년에 일천만 달러의 영화 역할을 얻기를 바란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에게 일천만 달러의 수표를 쓰고 연기 서비스에 대한 지불이라는 메모를 첨부했습니다. 그 후 그는 그 수표를 지갑에 넣고 매일 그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재미있는 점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가 덤 앤 더머 덤 언드 더머라는 영화의 주연으로 캐스팅되면서 그의 수입이 정확히 일천만 달러였다는 것입니다. 그는 자신의 꿈을 실현시킨 수표를 자신의 아버지가 잠들어 있는 곳, 즉 그의 무덤에 두었다고 합니다. 이 에피소드는 자신의 꿈을 강력하게 믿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.